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뉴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태원 대규모 인명사고와 관련해 시월 삼십일 서울시 용산구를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다고 행정안전부가 밝혔습니다. 이는 윤 대통령이 이날 오전 국정 최우선 순위를 이태원 사고 수습과 후속 조치에 두겠다는 담화문을 발표한 데 따른 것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삼십일일 이태원 압사 참사와 관련해 일부에서 인터넷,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사상자들을 혐오하는 발언이나 허위 조작 정보, 자극적인 사고 장면을 공유하고 있다며 이러한 행동은 절대 자제해 주길 간곡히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또 사망자 백오십사 명 중 한 명을 제외하고 신원 확인이 마무리돼 이제는 장례 절차 등의 후속 조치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시점이라며 유가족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 필요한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이태원 참사로 먼저 떠난 희생자들을 추모하려는 시민들의 발길이 삼십일일 전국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시 서울광장에 마련된 이태원 사고 사망자 합동 분향소에는 오전부터 조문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합동 분향소는 이날 오전 열 시에 문을 열어 매일 오전 여덟 시에서 오후 열 시 조문객을 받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이태원 담당 구청인 용산구는 이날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녹사평역 광장에 합동 분향소를 이십사 시간 운영합니다. 네, 참으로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신 분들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 뉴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금융당국이 윤석열 정부의 핵심 청년 공약인 청년 도약 계좌를 내년 하반기에 시행하기 위해 대규모 예산을 편성합니다. 이에 따라 청년 삼백육만 명이 오 년 만기로 오천만 원의 목돈을 마련할 기회를 갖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회 정무위원회의 금융위원회 소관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 검토 보고서에 따르면 금융위원회는 청년 가입자의 본인 납입금에 비례해 국가가 기여금을 보태주는 청년 도약 계좌 출시를 위해 내년에 삼천오백이십칠억 칠천이백만 원의 신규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이달 이십사일부터 편의점에서 비닐봉지 사용이 금지되는 등 일회용품 사용 제한 범위가 확대됩니다. 다만 정부는 일회용품 제한 확대로 인한 혼란과 불편이 최소화하도록 일 년 동안 계도 기간을 두어 위반 시에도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이태원 압사 참사와 관련해 정부는 유가족과 부상자, 일반 시민도 심리상담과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국가트라우마센터와 서울시 정신건강복지센터를 통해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 총리는 이날 정부 서울청사에서 진행한 이태원 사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 모두 발언에서 불의의 사고로 슬픔에 빠진 유가족뿐만 아니라 현장에 계셨거나 뉴스를 통해 소식을 접한 많은 시민들께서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으셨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일 뉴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좀처럼 잡히지 않는 고물가에 시달리는 미국이 기준금리를 또다시 대폭 인상했습니다. 동시에 이르면 십이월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가능성도 내비쳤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현지 시간 이일에 연방공개시장위원회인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직후 성명을 내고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올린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미국의 자국산 소재 부품 우대 조항을 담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인 아이알에이가 통상 분쟁으로 이어질 경우에 대비해 로펌을 선정하는 등 분쟁 해결 절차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삼 일 산업계와 법조계 등에 따르면 정부는 지난 구월 중순 아이알에이 조항에 대한 통상법 합치성 검토와 분쟁 비교 분석을 위해 국내 법무법인의 광장을 선정했으며 현재 해외 법무법인 선정 작업도 진행 중입니다. 해외 로펌까지 이어지면 양자협의 요청서의 내용과 법위를 확정하는 일에도 착수할 계획입니다.
이태원 참사로 이역만리 타국에서 갑작스럽게 생을 마감한 외국인 희생자들의 시신이 고국의 품에 속속 안기고 있습니다. 외국인 사망자의 출신지는 이란이 다섯 명으로 가장 많고 중국 네 명, 러시아 네 명 등입니다. 우리 정부는 외국인 사망자 유가족의 편의를 위해 한국 입국 절차를 최대한 간소화하고 외국인 사망자에 대한 내국인과 동일하게 장례비 천오백만 원, 구호금 이천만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뉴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소셜미디어 트위터를 인수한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직원들의 휴무일을 없애고 원격 근무 제도도 폐지할 계획이라고 현지 시간 삼 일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더불어 외신들은 머스크가 트위터 전체 직원의 절반인 약 삼천칠백 명을 감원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정부가 북미산 전기차에 대한 우대 등 차별 조항을 포함하고 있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시행과 관련해 상업용 전기차 요건 완화를 통해 문제 해결의 돌파구를 마련하는 방안을 모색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친환경 제조업체에 대한 세제 혜택과 관련해서도 요건을 확대해 삼성을 비롯해 현대차, 에스케이 등 기업들이 대상에 포함되도록 하는 의견을 제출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화 굿윌 헌팅에서 심리학 교수 쇼는 어릴 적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사는 윌에게 내 잘못이 아니야 라는 말로 위로를 반복합니다. 계속된 쇼의 얘기에 그토록 강해 보였던 윌은 결국 울면서 쇼에게 매달리고 세상의 마음을 열게 됩니다. 사실 굳이 이 영화를 언급하지 않더라도 내 탓이 아니야, 내 책임이 아니야, 내 잘못이 아니야 라는 말은 우리의 일상 대화에서 너무나 흔히 쓰는 위로의 표현입니다. 어쩌면 그냥 지나가는 듯 하는 말일 수도 있겠지만 이 말 한마디에 우리는 큰 힘을 내곤 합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십일월 일일, 십일월 삼일, 십일월 사일 뉴스 리딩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최형훈 직원입니다. 내일 봬요.